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여자 최코인입니다. 오늘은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도지코인과 도지의 영원한 아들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도지코인은 저번 주 하루 만에 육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면서 이틀 동안 약 삼백 원에서 삼백오십 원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기록했었죠. 지금은 약간의 조정 기간에 들어섰지만 이건 그저 시작일 뿐입니다. 재밌는 점은 베이비도지코인 역시 도지코인의 흐름을 따라 과거 몇 달 사이 이백오십 배에서 백 배 이상 폭등을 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 기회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배울 수 있으실 겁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도지코인의 이번 급등 원인을 살펴보면 기관 매집 발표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상장 기업인 비트 오리진이 자사 재무자산으로 도지코인을 편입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들썩였죠. 이 회사는 오억 달러, 한화, 한화로 약 칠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모아 도지코인을 매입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런 대규모 매집 소식 때문에 도지코인이 급등하고 이후 베이비도지코인도 이에 영향을 받아 주목을 받는 상황입니다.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의 잠재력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잘 알려져 있듯이 베이비도지코인은 도지코인의 파생 프로젝트로 이름처럼 도지코인의 아들이라고 불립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여러 차례 베이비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머스크가 과거 밈코인을 언급할 때마다 해당 코인들이 급등했던 전례가 많았죠. 예를 들어 머스크가 이천이십일 년에 시바이누를 처음 언급했던 사례를 보면 단 몇 달 만에 이천 배 이상의 폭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사백만 원을 투자해 일조 원의 수익을 거둔 사례가 기사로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흐름을 볼 때 머스크가 베이비도지 코인을 언급한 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은 크게 저평가된 상태로 보이는데요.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오십조 원 수준인데 반해 베이비도지는 삼천오백억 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커뮤니티 규모를 보면 도지코인의 팔로워 수가 약 사백삼십만 명, 베이비도지는 이백칠십만 명으로 격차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베이비도지코인 차트를 비교해보면 두 코인은 매우 비슷한 흐름을 보여왔는데요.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면 베이비도지도 함께 따라 상승을 하는 경향이 있었고 현재 베이비도지의 가격은 저점 구간에 머물러 있어 과거 이처럼 저점에서 폭등했던 사례를 떠올리게 하죠. 그리고 여러분, 적은 투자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이십만 원만 투자해도 약 사백억 개의 베이비도지 코인을 손에 넣을 수 있죠. 만약 이 코인이 과거의 시바이누처럼 몇백 배 또는 몇천 배 상승하게 된다면 여러분도 작은 시드머니로 인생을 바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도지코인 및 베이비도지 홀더 분들을 위해 백만 원 상당의 무료 airdrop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를 통해 베이비도지 코인 랜덤 지급과 더불어 큰 상승이 기대가 되는 알트코인 추천도 함께 제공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이벤트 스무 분 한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암호화폐 랜덤 지급 도와드릴 거고요. 코인 추천도 놓치지 않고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이 한정적이니 서두르시는 게 좋겠죠. 빠르게 신청하셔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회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으실 텐데요. 작은 시드 머니로 시작해서 일억 원 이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꿈같은 이야기가 절대 아니죠. 베이비도지 코인 외에도 스무 배 이상 상승 가능한 페니크립토 코인과 관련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추천받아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이 불장에서 여러분들 손해 없이 똑똑하게 수익 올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사실상 지금 밈코인 섹터를 통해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백만 원 상당 airdrop과 종목 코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려있기만 한 답답한 상황이신 분들 혹은 투자 capa를 더 늘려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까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서 제가 확인 후 베이비도지 airdrop 그리고 종목 코칭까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 플러스 원 이벤트이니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베이비도지와 급등주가 수익이 나게 되시면 분할 매수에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도지코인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베이비도지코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도지코인의 성공 사례와 시바이누의 폭등 흐름을 참고하면 베이비도지코인 역시 비슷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과 같은 저점에서의 매수는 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